We are at an intense phase of trade talks with the U.S., and that description from Mark Carney this week. And the clock is ticking. Donald Trump's deadline to reach a deal is Friday, August 1st, and he has threatened 35% tariffs on Canadian goods if an agreement is not reached. And joining me now to discuss is Jeff Rutledge, Maria Nader, and Celina Caesar Chavannes. Welcome.
일부 물류 이동은 즉각적인 주목을 받지 못하지만 수십 년간 공고해 보였던 구조를 변화시킵니다. 2025년 4월 캐나다 의회 교통인프라위원회 기술 보고서는 연간 농업 수익 600억 달러 이상이 해외에 본사를 둔 물류업체로 부분적으로 이전되고 있음을 드러냈다. 곡물, 비료, 원자재 수출 경로 분석을 통해 얻은 이 데이터는 전문가들에게는 새로운 것이 아니었다. 놀라운 점은 이 문서가 내부적으로 유통되는 방식이었다. 전략적 우선순위 도장이 찍히고 총리실 보좌진의 직접적인 추적을 받았다. 그때까지 캐나다 생산자들이 이용하던 무역 통로는 비용, 규모, 접근성을 기준으로 평가되는 기술적 선택으로 취급되어 왔다. 그러나 보고서 부록 3에 채택된 언어는 의심의 여지를 남기지 않았다. 현행 물류 체계를 외부 압력에 구조적으로 취약하다고 규정함으로써 정부는 이 문제를 경제 영역에서 운영 주권 영역으로 전환했다. 이는 농산물 수출 부문을 대상으로 한 공공정책에서 거의 사용되지 않는 용어다. 이 사건의 영향은 당시 회의실 안에서 벌어진 일에 그치지 않았다. 이후 몇 주 동안 연방 당국과 캐나다 서부 농업협동조합 대표들 사이에서 비공개 회의가 소집되었다. 이전의 협의 과정과 달리 이 회의들은 공식 성명이나 보조금 약속 없이 진행되었다. 의제는 명확했다. 캐나다 상품 유통에서 미국 인프라에 대한 의존 지점을 파악하는 것이었다. 더 구체적으로 수출 공급망 내 외국 물류업체의 존재가 기한, 물량, 무역 우선순위에 대한 의사결정의 자율성을 어느 정도 훼손하는지 파악하는 것이었다. 답변은 기술적이었지만 결론은 정치적이었다. 현행 계약이 예측 가능성을 제공하더라도 미국 영토 내 운영 집중은 비용을 넘어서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었다. 농업 분야 양자협정 갱신이 임박하면서 이 문제는 시급성을 띠게 되었다. 이러한 맥락에서 수년간 연방정부의 전략적 관심 밖이었던 무손이 항구가 새로운 물류 체계의 잠재적 구성 요소로 다시 거론되기 시작했다.
제임스만에 위치하고 온타리오 생산 중심지와 철도로 연결된 무손이는 수십 년간 소규모로 운영되며 주로 지역 수요를 충족해왔다. 제한된 구조와 북극의 얼음으로 인한 계절적 제약으로 인해 이전 정부들은 이곳을 장기적 옵션으로 배제해왔다. 그러나 이전에는 장애물로 여겨졌던 요소가 이제 유연성의 여지로 재평가되고 있다. 교통부 기술진들은 선박 적재량, 저장시설, 철도 연계성에 대한 적정 수준의 투자만으로도 무손이가 유럽 및 아시아 시장으로 향하는 수출 물량의 일부를 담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특히 현재 미국 항구를 경유해 최종 목적지에 도달하는 물동량이 해당 대상이다. 이러한 방향 전환은 외교적 단절이 아닌 체계적 조정에 기인했다. 최근 미국 지도자들의 발언에서 제기된 캐나다산 제품에 대한 신규 관세 위협이 촉마의 역할을 했다. 서스캐처원 기업들이 수출하는 비료의 40% 이상이 외국 관할 하에 물류 통로에 의존한다는 사실이 추가적인 무게를 실었다. 같은 논리가 곡물에도 적용됐다. 내부 연구에 따르면 유럽으로 수출되는 밀의 거의 3분의 1이 어느 시점에서 미국 터미널을 경유하며 수수료, 지연, 규제 노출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 시점부터 논의는 효율성에서 회복 탄력성과 자율성 요소를 포함하는 방향으로 전환됐다. 기존 경로를 완전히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집중된 위험을 분산시키는 것이 목적이었다. 캐나다 대형 물류 사업자들의 무손이 타당성 연구 참여는 민간 부문의 태도 변화를 시사했다. 대서양 연안의 창고, 철도 운송, 항만 운영사들로 구성된 컨소시엄은 5년에 걸쳐 화물 이송을 단계적으로 확대하는 실행 계획을 제안했다. 목표는 밴쿠버나 헬리팩스 같은 기존 허브와 직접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억눌린 수요의 일부를 흡수하고 국가 통제해 보완적 노선을 실현하는 것이었다. 정치적 지원은 연방 자금을 인근 지역의 환경평가 및 인프라 적응에 할당하는 간접적인 형태로 이루어졌다. 공개 발표가 없었던 점은 이 작업의 신중하지만 전략적인 성격을 강조했다. 이 움직임은 캐나다와 유럽연합 EU 간의 새로운 무역 협상 라운드와 맞물렸다.
브뤼셀에서 열린 기술 회의에서 유럽 대표들은 북미산 농산물 수입의 출발지와 경유지를 다각화하려는 명시적인 관심을 보였다. 이후 정보공개법을 통해 입수한 유럽위원회 내부 보고서에서 기술자들은 외부 정치적 간섭으로 인한 물류 기능 장애 위험을 핵심 공급망의 취약 요인으로 언급했다. 비록 간접적이었지만 미국을 언급한 것은 이 논쟁이 더 이상 순수한 국내 문제가 아니라는 인식을 강화했다. 캐나다는 자국 관할권 내 대안에 투자함으로써 전략적 파트너들이 원하는 안정성의 공간을 점유하기 시작했다. 이러한 재구성은 아직 진행 중이며 그 효과는 기술적, 정치적, 기업적 차원의 다중 결정에 달려있다. 그러나 그간 주변부로 여겨졌던 항만 시설이 제도적 분석과 통합 물류 계획의 대상으로 부상했다는 사실 자체가 의사결정 패턴의 중대한 변화를 의미한다. 시스템이 자율성과 예측 가능성 기준에 따라 물류 선택의 폭을 확대하기로 선택할 때 이는 인프라 부족뿐 아니라 통제할 수 없는 자산에 대한 의존도 역시 위험 요소로 인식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기관 권력 이양과 체계적 영향을 미치는 변화와 관련된 주제를 주시하고 계시다면 본 채널은 그 영향이 가시화되기 전에 전략적 환경을 형성하는 사실, 데이터 결정에 기반한 통찰을 계속 제공할 것입니다. 이 시점부터 물류 대안에 대한 논의는 연방 거버넌스 메커니즘 및 횡단적 규제 체계와 얽히기 시작한다. 예를 들어 무손이 항구 활용 재검토 결정은 캐나다 식품검사청, 선더베이 항만청, 국가곡물위원회의 직접적 참여 없이는 진전될 수 없었다. 전통적으로 기존 흐름에 집중해온 이들 기관들은 제한된 새로운 현실에 맞춰 운영 규정을 조정하라는 공식 요청을 받게 되었다. 지금까지 분리되어 있던 지역들에서 식물 검역 기준, 관세 요건, 철도 운행 일정을 조율하는 일은 비상 상황 외에는 보기 드문 기관 간 협력을 요구하게 되었다. 교통부 자체도 해외 자산에 대한 물류 의존도의 가역성을 다루기 위한 특별 태스크포스를 구성했는데 이 표현은 2025년 6월 이후 공식 회의록에 처음 등장했다. 이러한 수렴은 해당 주제가 즉각적인 대중적 주목 없이도 정치적 추진력을 얻은 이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물류 재구조의 기여들은 거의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작동하지 않는다. 이 경우 캐나다 태평양 철도 Canadian Pacific Railway 기술진 국가공급망 태스크포스 National Supply Chain Task Force 엔지니어 라발 및 매니토바 마니토바.
대학의 경제 지리학 전문가들이 참여한 비공개 움직임이 관찰되었다. 2025년 2분기에 열린 회의에서는 10년 만에 처음으로 복합운송, 북극 물류, 관세 규제 전문가들이 모여 캐나다 농산물 수출의 일부를 미국 영토를 우회하는 경로로 재배치하는 방안의 타당성을 논의했습니다. 진단 결과 기술적으로는 가능했지만 제도적 적응이 필요했습니다. 이 논의의 핵심 중 하나는 전략적 잠재력을 지닌 저회전 항구를 위한 특정 관세 프로토콜을 마련할 필요성이었습니다. 2021년에 통과된 항만 현대화법은 이를 위한 메커니즘을 규정하고 있었지만 계절적 접근이 가능한 지역에는 한 번도 적용된 적이 없었습니다. 이 법안을 바탕으로 무소니가 유럽연합 EU 무역 파트너들이 요구하는 기준 내에서 비록 축소된 규모이긴 하지만 운영될 수 있도록 보장하기 위한 일련의 임시 조치가 의회에 제출되었다. 여기에는 예를 들어 이동식 세관 스캐닝 장비의 임시적 적용, 전자 컨테이너 추적 시스템의 확장, 그리고 아한대 환경에서의 물류 운영자 대상 특별 교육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농림부는 온타리오 중부와 매니토바 지역의 협동조합들과 협력하여 대체 운송 경로 시범 사업에 대한 공개 입찰을 발표했습니다. 목표는 대형 터미널을 즉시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규모보다 예측 가능성을 중시하는 시장에 초점을 맞춰 소규모 노선의 운영 및 경제적 타당성을 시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내륙 자율통로 Inland Autonomy Corridor로 명명되었으며 철도 운영사, 지역 해운사, 곡물 저장 전문 기업을 포함한 수십 개 이상의 물류 컨소시엄으로부터 제안서를 받았습니다. 각 제안은 회복 탄력성 지표 통행 시간, 미국 노선 노출도, 관세 변동 적응 능력, 점진적 확장 가능성을 기준으로 평가되었다. 이러한 기술적 재편을 통해 데이터 자체가 구조적 변화를 가리키기 시작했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이 2025년 7월부터 10월까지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비료 수출에 대한 해외 항구 의존도가 15년 만에 처음으로 6%포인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움직임은 절대적 규모로는 아직 작았지만 추세로는 의미 있었다. 이는 공공 캠페인이나 급격한 무역 정책 변화, 외교적 단절 없이도 생산 부문의 상당 부분이 캐나다의 직접 통제하에 있는 옵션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음을 시사했다. 이 전환은 새로운 형태의 연방적 연계 방식도 포함했다.
2025년 9월 승인된 주간 물류 재구조화 협정은 각주 정부가 자치구 외부에 위치한 항만 및 철도 인프라 투자 비용을 분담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다. 실질적으로 이는 칼륨과 곡물의 주요 수출국인 서스캐처원주와 엘버타주가 온타리오주의 관할권 아래에 있는 무소니의 개선에 자원을 할당할 수 있게 했다. 논리는 분명했다. 대체 수송 경로를 확보하는 것은 농업 수출에 의존하는 모든 연방 주체의 이익에 부합했다. 이 전례 없는 합의는 논의가 가설 단계를 넘어 조정된 실행 단계로 접어들었음을 시사했다. 이 시점에서 일반적으로 무역 경로 결정에 참여하지 않는 기관들의 관심을 끌게 되었다. 캐나다 감사원 사무국은 예정된 자금 이체와 투자를 면밀히 모니터링하기 시작했으며 국방상임위원회는 확장된 인프라의 이중 사용 가능성, 즉 기후위기 대응이나 공급 비상사태 시 물류 기능 수행 가능성에 대한 보고서를 요청했다. 에너지 안보기관의 내부 의견서에 등장한 탄력적인 전략적 인프라라는 개념이 무소니, 모소니와 처칠, 처칠 같은 항구를 설명하는 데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생산성 측면에서만 평가되던 것이 이제는 국가안보 요소로 간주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의 변화는 금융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 DBRS 모닝스타와 피치 같은 신용평가 기관이 발행한 위험 보고서에는 이후 분기마다 캐나다 농업산업 체인의 외부 간섭에 대한 물류 노출에 대한 구체적인 분석이 포함되었다. 기관 투자자들은 전통적인 경로에만 의존하는 운영자들의 신뢰성을 재평가하기 시작했다. 노르웨이와 싱가포르의 국부펀드 같은 기관들은 인프라 자원 배분 기준에 물류 독립성 지표를 포함시키기 시작했다. 이 움직임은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논의가 더 이상 대체 항구에 관한 것이 아니라 체계적 불확실성 속에서 생명선 흐름의 미래 안정성에 관한 것임을 인식하게 했다. 이러한 제도적, 법적, 규범적, 연방적 수렴 과정은 캐나다가 이전에는 주변적 자산으로 여겨졌던 것들을 기반으로 운영적 중복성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우선순위는 모든 무역을 한꺼번에 우회시키는 것이 아니라 외부 압력으로 인해 기존 경로가 불가능해질 때 실질적인 조정 능력을 창출하는 것이다. 이 경우 공공정책은 반응이 아닌 선제적 조치로 기능합니다. 기술적 결정과 장기적 제도적 재구성을 연결하는 이러한 해석이 표면 아래 진행 중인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본 채널은 이러한 변화를 명확한 맥락 속에서 추적할 수 있는 공간으로 계속 기능할 것입니다.
상원 국제무역위원회 기술회의에서 논의된 기록에 따르면 현재 관찰되는 물류 재편 과정은 여전히 서로 다른 해석을 받고 있으며 그 깊이와 구조적 변화를 실제로 가져올 수 있는 능력에 대해 지속적으로 의견이 분분하다. 일부 분석가들은 무소니, 모소네 및 기타 북부 항구 지역과 관련된 움직임이 지역적 시험 단계로 간주되어야 하며 캐나다 수출의 지배적 패턴을 의미 있게 바꿀 만큼 규모가 충분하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이 견해는 관련 물동량이 여전히 미미하고 투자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으며 북부 항로의 계절성에 따른 제약이 급속한 확장을 실질적으로 가로막고 있다고 주장한다. 이러한 해석에 따르면 해당 계획은 확고한 전환이라기보다 향후 협상, 특히 외부 관세 압박에 대응하기 위한 유연성 확보 시도라고 볼 수 있다. 이러한 해석과 대조적으로 동일한 움직임에서 제도적 재편의 중요한 신호로 보는 관점도 존재한다. 이러한 관측자들에게 핵심은 즉각적인 물량 규모가 아니라 실질적인 운영 대안이 존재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에 있다. 인프라가 활성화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밀도와 추진력을 얻어 누적 효과로 인해 사용이 증가한다는 논리다. 외국 관할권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는 통로를 부분적으로라도 실현 가능하게 함으로써 캐나다는 더 큰 물류 유연성을 확보하게 된다. 이 유연성은 초기에는 미미할지라도 전략적 계산에 새로운 요소를 도입합니다. 수출의 일부를 전통적으로 제3자에 의존하던 경로에서 전환할 수 있는 실질적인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이 자체만으로도 의존 구조와 다자간 협상에서의 교섭 위치를 변화시킵니다. 어느 해석이 결국 우세할지에 대해서는 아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양측 모두 정치적 제도적 환경이 변화했다는 점은 인정한다. 최근 미국 대통령 임기 동안 강화된 일방적 조치와 반복적인 관세 위협, 그리고 뚜렷한 비대칭성을 보이는 재협상은 캐나다로 하여금 자국 공급망 구조의 취약점에 대한 내부 재검토를 촉발시켰다. 안정적이라고 여겨졌던 경로들이 분쟁 상황에서 잠재적 위험 요인으로 재평가되기 시작했다. 이러한 인식 변화는 연방정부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민간 부문에도 영향을 미치며 운영 연속성 평가의 제도적 변수를 반영하게 되었다. 바로 이러한 사고방식의 전환이 논의를 물리적 인프라 투자 차원을 넘어 전략적 회복 탄력성에 관한 논쟁으로 확장시키고 있다. 내부적으로는 이 제안이 여전히 저항과 주도권 경쟁에 직면해 있다. 밴쿠버와 헬리팩스 같은 확립된 항로 대표자들은 투자 분산과 이미 높은 효율성과 입증된 역량을 갖춘 허브의 약화 위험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다. 밴쿠버 프레이저 항만청의 내부 기록은 공공투명성 메커니즘을 통해 공개되었으며 경영진이 북부 노선 관련 이니셔티브의 진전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단기적으로 운영 비용 증가 가능성과 함께 물류 분열의 위험을 지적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반대 의견이 반드시 전략적 논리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미 확립된 중심지 보존과 시스템 내 중요성을 재분배하는 대안 개발 사이에 자연스러운 갈등이 반영된 것이다. 동시에 운영 자율성을 가진 주초에 위치한 인프라에 대한 연방정부의 개입 한계를 둘러싼 법적 논쟁이 커지고 있다. 비록 주간 물류 재구조화 협정이 협력의 이정표를 세웠지만 캐나다 공공정책연구소가 자문한 법률가들은 정부 간 경쟁적 권한에 대한 보다 정확한 정의가 부족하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프로젝트가 대외 무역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수출을 위한 주 자산에 대한 연방 투자에 관한 확립된 판례가 부재한 것은 특히 대체 통로를 유지하기 위한 세제 변경이나 영구적 금융 메커니즘이 제한될 경우 특정 시점에 분쟁을 야기할 수 있다. 대외적으로는 캐나다의 재구성이 공개적으로 논의되지는 않았지만 주의 깊게 관찰되고 있다. 독립 매체들이 유출한 정보에 따르면 오타와 주재 미국 대사관이 워싱턴 상무부에 보낸 보고서는 캐나다의 북미 항구에 대한 의존도 감소가 북미 통합 물류망에 간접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한다. 이 문서의 일부는 해당 과정을 지역적 외부 효과를 동반한 국가적 최적화로 묘사하며 주권적 관점에서 이 움직임이 정당하지만 미국 운영자들의 예측 가능성과 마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인정하고 있다. 현재까지 공식적인 보복 조짐은 없지만 분석에 따르면 캐나다 전용 통로 사용이 더욱 확대될 경우 양국 간 포럼과 무역 조정 메커니즘에서 정치적 압력이 가해질 수 있다고 지적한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 가지 요소가 부각된다. 인프라와 국제적 신뢰성 간의 관계이다.
세계은행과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같은 다자간 기구들은 무역 회복 탄력성 보고서에 물류 중복성 지표를 포함하기 시작했다. 이러한 논리에 따르면 캐나다는 자체 통제하에 있는 자산을 확대하고 경로를 다각화함으로써 실질적 효과는 점진적일지라도 긍정적으로 평가받는 경향이 있다. 외부 충격에 직면해 수출 통로를 재편할 수 있는 국가들은 전략적 협정 및 장기 공급 계약에 있어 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인식된다는 전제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외국인 투자 결정, 생산망 재편, 구조적 무역 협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기술적 과제는 여전히 중요합니다. 무손이까지의 철도 운송은 지반 불안정, 급속한 해빙, 반복적인 유지보수 문제에 노출된 지역을 통과합니다. 해상 운송은 과거보다 긴 기상적 가능 기간에 의존하지만 여전히 운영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항만 운영에는 훈련된 인력, 적절한 장비, 국제 기준에 부합하는 안전 프로토콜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요건들은 비용을 증가시키고 확장을 점진적 계획, 기술적 조정, 장기적 안정적 약속에 의존하게 만듭니다. 심지어 다각화를 지지하는 측도 프로세스 속도를 통제하지 않으면 전략적 프로젝트가 운영적 부담으로 전락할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따라서 논쟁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이 주제는 단순히 새로운 물류 통로를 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캐나다가 글로벌 가치 사슬 내에서 자신의 위치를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대한 재정의와 관련됩니다. 핵심 쟁점은 제3자가 통제하는 자산에 의존하는 것이 계속해서 수용 가능한 운영 옵션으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점차 증가하는 전략적 취약점으로 인식될 것인지입니다. 이 답변은 향후 수십 년에 걸쳐 형성될 것이며 정치적 결정뿐만 아니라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은 기후 압력, 무역 재편, 지정학적 분쟁에 의해 좌우될 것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제도적 관점에서 주의 깊게 관찰하고 구조적 변화가 직접적으로 예고되기보다 인프라 조정과 은밀한 재편을 통해 드러난다는 점을 이해하는 이들에게 이 채널은 시스템의 실제 작동 방식과 더 광범위한 변혁을 예고하는 신호를 지속적으로 비판적으로 분석하는 공간으로 기능할 것이다.